안녕하십니까, 김동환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 카툰 애니메이터의 작업 모드를 소개해 드리고요. 작업 모드에 따라서 변하는 유아이 구성과 유아이의 어, 도킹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툰 애니메이터에는 작업 모드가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 캐릭터와 소품, 배경 등을 배치해서 이제 실질적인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는 스테이지 모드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스테이지 모드에서 사용하는 캐릭터와 소품들을 이제 설정을 하는 Compose 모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Compose 모드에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캐릭터의 bone을 세팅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소품의 이제 조합을 설정을 해서 스테이지 모드에서 이러한 캐릭터와 소품들을 움직여서 애니메이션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각 모드에 따라서 어, 유아이 구성이 조금씩 달라지고요. 어, 보여지는 활성화되는 아이콘이 좀 달라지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카툰 애니메이터를 처음 열면은 보여지는 어, 유아이고요. 어, 지금 이렇게 검은색이 있고 주황색이 되어 있는데요. 이 주황색 부분이 이제 바뀌는 모드에 따라서 바뀌는 어, 크게 바뀌는 이제 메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에 보시는 것 같이 어, 여기 프로젝트 toolbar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제 보여지는 아이콘은 조금 달라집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체적인 전체적인 toolbar는 그대로 있는데요. 어, 여기 General toolbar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또 달라지기 때문에 예, 이렇게 우선은 좀 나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처음에 어, 카툰 애니메이터를 켰을 때의 유아이 구성이고요. 우선 스테이지 모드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 main toolbar, 그 다음에 프로젝트 toolbar, 그 다음에 General toolbar, 카메라 toolbar, 그 다음에 add-on 프로그램, 그리고 property toolbar, 그 다음에 function toolbar, preview window, 그 다음에 play bar, 그 다음에 어, Contents Manager, Scene Manager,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우선은 제가 캐릭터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컨텐츠 매니저에 가시면은 여기 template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여러가지 이제 소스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actor에서 캐릭터에서 어, 쓰리지의 human에서 하나를 임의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우선은 캐릭터가 불러와졌고요. 옆에다 하나 놓고 어, 소품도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prop에 들어가서 어, 그냥 기본적으로 처음에 보이는 어, 시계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계를 이렇게 불러오면은 이제 actor와 그 다음에 어, 소품 prop의 prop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요거에 이제 선택하는 이제 유형에 따라서 사용하는 유형에 따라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아이콘이 활성화되는 아이콘이 달라지는 것을 먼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형에 대해서는 어, 이제 이후 동영상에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유아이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쪽에서 어, 메인에서 메인 toolbar에서 어, 프로젝트를 생성하거나 열거나 저장을 하거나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edit mode에 가시면은 여러 가지 기본적인 기본적인 어, 서, 이제 편집에 대해서 편집에 대해서 어, 명령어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 create에서는 이제 지금 캐릭터를 불러왔지만 캐릭터가 없을 때는 캐릭터를 이제 처음에 만든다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소품이나 이미지들을 불러온다든가 사운드를 가져온다든가 아니면은 뭐 voice나 같은 이제 스크립트를 사용한다든가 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에서는 이제 해당 부분들을 이제 애니메이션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요. 컨트롤에 가시면은 아래쪽에 있는 play bar에 관련된 부분, renderer는 이제 아웃풋을 어떻게 설정할 것인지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세팅에 대한 이제 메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view는 지금 preview에 대한 부분, 이 preview에 대한 창을 어떻게 보여지게 할 것인지, window는 이제 toolbar들을 보이게 할 것인지 아니면 숨길 것인지, plugin은 이제 plugin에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help는 지금 이제 카툰 애니메이터에 대한 도움말이나 아니면은 업데이트 체크와 같은 이제 카툰 애니메이터의 기본적인 정보를 보실 수 있는 이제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메인 메뉴들이 이제 전체적인 이제 그 카툰 애니메이터의 기능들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많이 사용하는 기능들이 이제 유아이 toolbar로 빠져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일에 가시면은 보셨던 이런 프로젝트 생성에 관련된 부분들이 여기 프로젝트 toolbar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어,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거나 불러오거나 세이브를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소스들을 어, 외부에 있는 어, 마켓에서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로 이동을 한다든가 관련된 부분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일부 그 general toolbar에서는 이제 아까 편집에 관련된 기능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undo를 한다든가 redo를 한다든가 선택을 한다든가 복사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스타일을 만약에 이제 스타일을 하나 만드시면은 그것들을 이제 스타일을 적용을 한다, 한다고 하시던가 그런 것들을 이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카메라에 대한 기능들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이렇게 구성을 한다든가, 예, 이렇게 어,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고요. 카메라 모드는 지금 일반적으로 이제 작업을 하고 카메라 애니메이션 주실 때에는 이제 카메라로 들어가셔서 실질적으로 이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이제 property toolbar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적으로 자, 씬 매니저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뭔가를 이렇게 위치를 바꾸고 이후에 애니메이션 주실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만약에 좀 수치로 하고 싶으실 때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수치를 입력을 해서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function toolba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어, 이 선택한 부분에 대해서 선택한 이제 소스에 대해서 이제 편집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애니메이션 실질적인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 기능들을 기능들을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에 이제 타임라인이 있고, 여기에 이제 보시는 것 같이 애니메이션에 관련된 부분들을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애니메이션이 없기 때문에 어, 따로 보여지진 않는데요. 만약에 어, 이후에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모션에서 자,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있으면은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등록하실 수가 있고요. 예, 등록을 하게 되고, 지금 타임라인에 나오진 않지만 여기서 모션을 사용했기 때문에 모션 클릭하게 되면 보시는 것 같이 적용해서 적용한 이런 모션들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아까 먼저 말씀을 드렸던 컨텐츠 매니저에서는 각 유형에 따라서 이렇게 어, 소스들이 나눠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가져다 사용, 우선 기본적으로 템플릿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만약에 이제 만드신 것을 미리 라이브러리로 등록을 하신다면 커스텀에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씬 매니저는 지금 화면에 있는 이제 구성에 대한 정보를 보실 수가 있고요. 어, actor기 때문에 지금 actor에 관련돼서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 이제 소품이기 때문에 소품에 관련돼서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스테이지 모드를 이제 잠깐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제 이 캐릭터를 선택을 하고 actor를 선택을 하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composer 모드가 있습니다. Composer 모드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 지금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애니메이션은 이제 보이지지 않기 때문에 잠깐 나왔었던 어, 이제 메시, 어, 메, 어, 메시지였었고요. 자, 우선 composer 모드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애니메이션은 우선은 기본적으로 보이, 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메뉴가 이렇게 조금씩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제일 큰 메뉴는, 제일 큰 변화는 이제 타임라인이 이렇게 사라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장에서 예, 이렇게 메뉴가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어, 바뀐 것은 이쪽에 본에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이제 function에 관련된 이제 아이콘들이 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서도 똑같이 이제 일반적으로 제너럴 툴바에서 어 뭐 이제 본에 관련된 부분들, 이런 아이콘들이 이제 새로 등록이 됐고요. 이제 완전히 바뀐 부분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페이스 만들기에 관련된 어, 툴바들이 이제 새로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에 관련된 부분들, 예, 본에 관련돼서 이제 볼 수 있는 기능들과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는 아이 function에 대한 기능들이 이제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Composer 모드에서 이렇게 지금 메뉴가 바뀌었는데요. 이제 Composer 모드에서 들어와서 또 유형에 따라서 어, 메뉴가 유아이가 바뀌는 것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omposer 모드를 우선 잠깐 나가서 지금 제가 어, 캐릭터, actor에 관련된 것을 선택을 하고 Composer 모드를 들어갔는데요. 소품을 선택을 하고 Composer 모드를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와는 좀 다른 또 유아이 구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actor 모드와 actor에서 Composer 모드 들어간 것과 이렇게 소품에서 들어간 어, Composer 모드의 또 유아이와 아이콘 기능들이 또 좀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시면은 어, 캐릭터 쪽, actor 쪽에서는 이제 bone이나 얼굴에 관련된 그런 부분들의 기능들이 구성이 되고 새로 이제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제 소품에는 그런 것들이 이제 빠진 유아이 구성으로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해당 부분에 따라서, 해당 부분에 따라서, 해당 유형에 따라서 이제 작업을 맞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유아이 구성이 이렇게 좀 바뀐다라는 걸 보시, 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도킹 쪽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toolbar를 이제 뗐다 붙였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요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떼시면은 원하시는 곳에다 이제 어, 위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나 어, 이렇게 사이드 쪽, 그리고 완전히 아래쪽 이런 곳으로 이제 toolbar를 원하시는 대로 이제 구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모니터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또 이제 toolbar를 아예 한 곳으로 이렇게 몰아서 사용한다든가, 어, 아니면은 이제 이런 보시는 씬 매니저들을 이제 많이 데이터가 많아지면은, 소스들이 많아지면은 보기가 이제 힘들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따로 분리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씬 매니저하고 이, 이 컨트롤, 어, 컨텐츠 매니저는, 컨텐츠 매니저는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우선은 작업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작업 모드에 따라서 유아이가 조금 바뀔 수 있다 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어, toolbar들을 뗐다 붙이는 도킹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